베드로후서 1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은 베드로 후서입니다. 지난주 말씀은 야고보서로 주님의 말세가 강림이 다시 오기 때문에, 강림이 있기 때문에 오래 참으라는 그 말씀으로 저희가 전했습니다. 우리가 오래 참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주님, 심판자가 오시기 때문에 참는다는 겁니다. 왜 주님 앞에 쓸 날이 있기 때문에 그날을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베드로 후서를 보면은 다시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항상 뭘 하든지 파운데이션, 기초, basic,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제학에서 가장 basic이 뭐냐면 수요와 공급입니다. Demand와 supply. 이것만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는 equilibrium, price가 어떻게 생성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은 다 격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수요와 공급으로 인해서 아담 스미스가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 해가지고 competition과 그 다음에 self-interest, 이 각자가 어떤 욕구에 의해 가지고 뭘 만들고 요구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시장 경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같이 수요와 공급만 잊지 않으면은, 그 바탕만 잊지 않으면 다 이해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요즘 주식 그걸 많이 하는데 주식도 기본이 뭡니까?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면은 돈 남는 겁니다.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것만 알면은 그 다음엔 마음대로 투자하시고 사고 팔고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아는 게 중요하죠. 어떻게 이걸 읽느냐. 그런 거는 점점 우리가 experience를 가지면서, 경험을 가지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베드로후서 이 말씀도 바로 거기입니다. Basic으로 돌아갑니다. 기본으로 돌아가. 기본이 뭡니까? 부르심과 선택, 택정하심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쓴 이유는 베드로후서 이 당시에 쓰인 편지가 쓰였던 당시는 거짓 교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르치는 게 뭐냐면, 아, 부활 없습니다. 지금까지 보십시오. 잘 먹고 잘 사는데 무슨 부활입니까? 주님 안 오세요. 이런 거짓 가르침이 팽배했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믿는 자들이 고생고생하면서 하나님 믿음 가지고 살아가려는데 자꾸 이런 거짓 가르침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 정말 안타까운 심정으로, 여러분 베드로후서를 읽을 때는 이 베드로의 심정이 어땠을까? 어떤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썼을까? 한번 저희들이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모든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서 10절의 말씀이 1절부터 쭉 쓴 말씀의 결론적인 말씀인데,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르심과 택하심이 무슨 패키지가 있었습니까? 이 패키지에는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지금 이 수신자들은 보배로운 믿음을 다 같이 받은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이 믿음은 굉장히 precious, 아주 보배롭다는 겁니다. 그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라는 거는 그냥 떨어진 거 아닙니다. 너무나 precious하면서 생명과 바꾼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저희 이 사도 베드로가 깨닫고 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는 데 있어서 이 보배로운 믿음을 다 갖고 있다는 것. 두 번째는 그의 신기한, 주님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생명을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경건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난과 어려운 말세에 돌아가는 데 있어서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베드로가 어떤 이 믿음을 갖고 있냐면 저희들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기억하기 좀 힘들겠지만 믿음의 덕을 세우라고 그러고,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 위에 형제 우애를, 그리고 형제 우애 위에 사랑을 공급하라. 지금 이게 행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행위로 절대 구원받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구원받는 믿음은 행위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Naturally 하나님하고 접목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 포도나무에 접목되어 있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신의 성품, 여러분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 이거 인간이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놀라운 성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을 할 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계속해서 강조를 합니다. 8절에는 이런 것이 너에게 흡족한 자, 그러니까 신의 성품, 보배로운 믿음, 모든 생명과 경건을 다 허락했기 때문에 이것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이것이 흡족한 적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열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소경이라 원시치 못하고 그의 옛죄를 깨끗게 하심을 잊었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열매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경외함과 이런 것이 없을 때는 결국은 멀리 보지 못하고 자기의 죄가 다 속죄됐다는, 깨끗하게 됐다는 것을 다 잊어버렸다는 것이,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이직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더욱 힘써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는 겁니다.
이 콜링과 이 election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 중요한 것 중에 가장 공통점은 뭐냐면 우리가 한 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콜링하시고 우리를 election, 선택하신, 택하신 것은 우리가 잘나서 된 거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뭐 얼굴이 이뻐서 뭐 돈이 많아서 뭐 잘 배워서 뭐 이래서 하나님 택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보통 이때쯤이면 아멘이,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좀 의심스러운가 봐요. 그죠? 아니, 그래도 내가 조금 뭐 잘난 게 있어서 뽑아주셨겠지. 그렇죠. 우리 각자 마음에 그런 게 있는 거야. 다, 저 사람보다 내가 좀 낫지 않아요, 하나님? 그러니까 나를 뽑아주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지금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베드로의 이 logical하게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택하심이 먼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Election이 먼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의 콜링, 소명이 나와야 되는데 사도 베드로는 부르심을 먼저 얘기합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 이게 베드로의 이 성향으로 우리가 볼 수, 이 인생의 그 영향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부르심이라는 것은 소명입니다. 소명은 바로 한자로 말하면 부르심의 명령입니다. 부르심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은 뭡니까? 특별한 임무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응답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Election은 선택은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부르심은 우리의 응답이 지금 같이 믿음으로 화합돼서 나가는 것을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 응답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쉬울 것 같죠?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다 응답을 하셨기에 지금 주일날 아버지의 집에 나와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의 간접적인 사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응답, 소명하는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다 명령입니다. 예수님께서도 38년 그 중풍병자 지붕 뜯어가지고 내려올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 너 상 걷어가지고 일어나, 일어나 네 상을 걷고 걸어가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지금 38년 동안 누워 있었는데 이게 일어나 걸어가라 쉽지 않습니다. 명령에 지금 응답하는 거, 응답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일어나서 상을 걷어가지고 걸어갔습니다. 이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손 마른 사람이 회당에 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야, 나와. 손 내밀어. 아니, 손이 말랐는데 이게 내밀어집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내밉니다. 내미니까 나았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우리가 예하고 불렀기에 지금 이거 어떻게 돼서 종이 여기 와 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자기 인간의 응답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이 베드로의 마음, 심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얘기는 왜 그러냐면 베드로가 얼마나 혈기 많은 사람입니까? 때로는 정말 하나님 마음에 흡족하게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살아계신 정말 그리스도인이시다 하고 이렇게 다 하니까 세상에 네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느냐, 이건 네가 한 게 아니고 아버지께서 알게 해주셨다고 너무 좋아하다가 뭐라 그럽니까? 내가 이제 십자가에 죽고 고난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얘기해요. 이게 혈기가 많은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혈기가 많은 분이 또 연약합니다. 또 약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막 부탁부탁 화 많이 내고 막 긍정상한 분도 사실은 굉장히 연약한 분이 왜? 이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죽을지언정 부인은 절대 안 합니다. 죽을 때까지 따라갑니다. 뭐 하더니 아이고 그냥 여자 계집종 앞에서 <laughs> 당신도 그당이요 하고 하니까 에이, 무슨 소리야 하고 막 부인을 막 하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닭이 울 때 결국은 꺼이꺼이 하며 우는 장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베드로가 그 응답에 자기가 지금 부응하지 못했던 것을 너무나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바닷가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정말 아가페로 필리오로 뭐 하여튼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셨을 때 베드로가 정말 답을 못합니다. 사랑하나이다 이 얘기를 못합니다. 왜? 자기가 얼마나 실수덩어리였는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이 기본 election과 콜링, 부르심과 이 선택을 얘기할 때, 택하심을 얘기할 때는 이 베드로에게는 우리의 응답이 중요하다는 거. 인간의 입장에서 나의 의지로 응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내가 그때 응답만 제대로 했으면, 그 종이 나한테 당신 그 당이요 할 때 내가 자랑스럽게 그래 나 예수님하고 3년 다녔어 하고 딱 얘기하면 되는데 그걸 못했다는 거예요. 응답 부르심에 합당하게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렇게 이 10절에 이렇게 후반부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부르심과 택하심에 맞게 걸맞게 신의 성품에 참여하면서 그 보배로운 믿음을 소유한 자로 살아갈 때 결국은 실족치 아니하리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구원 얻은 믿음은 그 행함과 같이 동면 양면과 같이 움직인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부르심과 택함을 매일 새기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부르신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어렸을 때 이 초등학교 다닐 때 이 축구 시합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선택했는지 모르겠어요. 여자분들은 아마 피구나 뭐 이런 거 했는지, 뭐 저희는 축구 뭐 이런 거 할 때 축구 잘하는 선수 두 명이 딱 나눠집니다. 딱 제일 잘하는 애들 두 명이 딱 나눠서는 그 다음에 걔네들이 둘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그 다음 선수를 이렇게 딱딱 순서대로 골라내는 거 그거 아세요? 그렇게 합니다. 근데 거기 이름 못 불리면 얼마나 기분 나쁜지 아세요? <laughs> 쟤 나하고 친한데 안 불렀어. 근데 저는 제일 잘하진 못했어요. 제일 잘하진 못했는데 두 번째는 잘했어요. 맡은 일은 잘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잘하는 애가 꼭 이기면은 저를 꼭 뽑아요. 저를. 그래서 걔하고 저하고 콤비네. 하여튼 잘하는 애하고 저하고만 먹으면 그 팀은 승리예요. 다 둘이만 먹으면. 근데 잘하는 애가 제가 빠지면은 승리 못하고 제가 어디로 이 1등 잘하는 애하고만 붙으면은 승리하는 그 팀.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야, 꼭 잘 안 해도 되는구나. 2등에서 꼭 맡은 부분만 잘해주면 이게 팀이 올라가. 그래서 저는 이 팀 플레이를 좋아합니다. 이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영 잘 안 맞아요. 왜? 실력 없는 걸 아니까. 근데 같이 하는 거는 왜? 제가 잘하진 못하지만 뭐 받쳐줄 수 있는 이런 거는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좀 매력을 가져서 이렇게 목회도 그런 방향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면 그렇잖아요. 마이클 조던도 시카고 불스 막 이길 때 혼자 잘해서 이긴 거 아니잖아요. 세컨 맨 누구죠? 스카티 피핀. 스카티 피핀이 딱 해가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스카티 피핀이 기분 나빠가지고 나 돈 올려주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참 불화가 있었지만은 여러분, 팀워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 보면은 아주 잘하는 사람 뭐 그렇게 없어요. 근데 각자 그래도 한 가닥씩 하는 분들은 다 불러내셨어요. 그렇잖아요? 보세요. 여러분 쫙 보세요. 민장로님 한 가닥 하시잖아요. 피아노로 쫙 하면서 누구도 뭐 견디지 뭐 따라갈 수 없을 정도. 그래도 2인자예요. 1인자는 안 돼요. 그죠? 항상 이제 받쳐주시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각자가 다 그런 모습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 그 속에 들어갈 수 있게끔 훈련받고 연단시키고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르심과 택하심에 여러분들이 확정을 짓고 있으면, 아, 주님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지. 내가 정말 그 진흙구덩이에, 그 죄악구덩이에 정말 주님 모르고 살 때 내가 어떻게 그렇게 살았지? 막 살지 않으셨어요? 저는 지금 가끔가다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모르기 전, 예수님 알기 전, 예수님을 믿기 전 그 삶을 딱 돌아보면, 아, 세상에 나 같은 사람을, 야, 아마 여러분들이 그때 모습을 지금 쫙 필름에 하나님께서 딱 해서 너 신성국이 옛날 모습 볼래? 하고 딱 틀어주면 가관일 거야. 아마 싹 다 도망갈 거야 지금. 저런 사람이 목사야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래서 변화시켜주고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 calling에는 후회가 없다는 겁니다. Election은 뭐 말할 것도 없고 calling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거예요. 후회하심이라는 뜻, 후회한다는 뜻은 free from regret, irrevocable, 취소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엄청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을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것은 부르셨으면 취소가 없습니다. There's no way go back. 뒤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 내가 왜 여기까지 왔지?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나 물릴 거예요. 못 물러요. 왜? 하나님이 딱 붙잡고 계셔서. 아니면 목을 딱 붙잡고는 구원의 그 하나님 나라에 그냥 들어갈 때까지 쫙 끌고 가시는 그 놀라운 은혜, 거기에 우리가 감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운 하나님이시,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신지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여기 앞에 이 사진은 제가 7년 전에 뉴멕시코 라스크루세스의 그 한인교회를 잠깐 3개월 동안 맡아가지고 이렇게 봉사할 때입니다. 근데 여기에 알버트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17년 전에 준 바이블을 retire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제가 뉴저지에 목회를 할 때 오셔가지고 정말 힘든 분이었어요. 정말 힘드신 분이었는데 이분이 그래도 한국 와이프를 따라가, 부인 되시는 분을 따라가지고 예배를 쫙 나왔습니다. 근데 17년 동안 있던 제가 선물한 바이블을 왜 retire하는지 제가 궁금했어요. 왜 retire를 하지? 이 믿음의 길을 떠난다는 건가? 제가 그게 놀랐어요. 그래서 뭐가 무슨 일이냐 하고 물어봤더니 자기가 이제 목회를 한다는 거예요. 그 chaplain도 하고 Marine Corps에 가서 chaplain, 이분이 공수부대 출신이에요. 낙하산 하도 많이 타가지고 무릎에 연골이 다 나가신 분이에요. 그런데도 그냥 예배 오셔가지고 예배 드리고 하는 분이었는데 이제 뉴멕시코 거기 라스크루세스에서 지금 군인들을 위한 사역을 하고 계시고 그런 뭐인데 우리 성경이 17년 지나다 보니까 너무 낡아서 이제 자기가 새로운 성경으로 한다 그러면서 이해해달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Can you believe it?
예배 드릴 때 17년 전에 교회에서 와가지고 예배 드릴 때 자기가 코를 엄청 고르는 사람, 이분 코를 엄청 골았어요. 코를 엄청 골았는데 이제 자기가 preach, gospel을 preaching 한다는 게 믿어지냐 하면서 서로 이렇게 재밌게 대화하면서 이렇게 나눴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분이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우리는 후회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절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이분이 정말 예배 오셔가지고 코를 드렁드렁 고르시면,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다 기억나요. 드렁드렁. 그래서 안 오시면 근데 되게 이상해요. 왜? 조용하니까. <laughs> 너무 조용해요. 그러니까 코 고는 것도 그게 참 하나님께서 이게 이유가 있어서 부르신 거예요. 듣는 분들은 괴로울지 모르지만 그분, 그래서 제가 하도 한 몇 달 그러니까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드렁드렁하고 부인 되시는 분이 자꾸 옆구리 찌르고 막 이러는데 자기가 이 알버트가 하는 말이, 아, 피곤하면 그냥 집에서 쉬시죠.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Why don't you just rest at home? 그러니까 No, God is calling me. <laughs> 그러면서 근데 교회에서 자면은 피곤이 너무나 풀린대요. 집에서 자면 안 풀리는. 그래서 제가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무시면 절대 뭐라 그러지 않아요. 코 고셔도 왜? 하나님께서 부르셔가지고 지금 얼마나 피곤하면 네가 여기 와서 자겠니? 그겁니다. 그래서 졸더라도 교회에서 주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근데 야, 17년간의 그 과정, 지금 이 사역은 어디냐면 라크루스 건너보면 와레즈라는 아주 마약 딜러들 많이 하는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 복싱 사역, 이 한 분 한 분이 다 마약 딜러들이었어요. 전부 다. 그런데 이분이 회개해가지고 돌아서서 이들 다시 들어와가지고 멕시코 거기 와레스라는 동네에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을 해서 저희가 7년 전에 같이 알버트와 같이 사역을 했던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정말 모릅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1년, 2년, 3년, 10년, 30년 후에 또 무슨 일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오래 참으라 그러시고 하나님은 계획하신 거 있으십니다. 분명히 이끌어 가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의 이 결론이 바로 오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가지고 행하는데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것이 약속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주 곧 구주, Lord, Savior. 이 두 단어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Lord는 빼고 구주는 좋아요. Savior. 아, 나 살려주셨네. 구원해 주셨네. Savior, Savior 좋은데 Lord는 뭡니까? Calling입니다.
Lord는 부름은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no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종이 주인 앞에 no라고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러기에 이 베드로는 그것을 알기 때문에 또 사도 바울과 똑같이 얘기합니다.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시리라. 택하심과 그 부르심을 확실히 견고하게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이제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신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제가 무척 말씀드렸지만 already not yet입니다. 이미 주님이 오셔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셨지만은 아직은 완성된 게 아닙니다. 주님이 오셔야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 겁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 마태복음 6장을 보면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지금도 하나님의 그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그 일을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하고는 전혀 다른 나라입니다. 섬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부리는 걸 좋아하는데 섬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는 복수를 해야 속이 시원한데 용서하고 원수를 축복하라 그럽니다. 그러니 이 나라가 쉽겠습니까? 그 나라에서 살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8복, 1번부터 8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몇 번째 몇 번째 복이라 그랬죠? 1번과 8번. 왜? 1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현재형으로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은 바로 심령이 가난해야 현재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갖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나머지는 2번부터 7번까지는 전부 다 뭐예요? 미래복입니다. 미래. 뭐 용서를, 뭐 긍휼을 받을 것이요, 땅을 받을 것이요, 뭐 다 이게 미래형입니다. 근데 8번 마지막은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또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핍박을 받은 자에게는 천국을 벌써 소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과 8번을 딱 갖고 있으면 나머지 거는 여러분들 그냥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데 애통해 안 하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한데 온유하지 않겠습니까? 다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돼 있습니다. 긍휼함을 베풀게 돼 있고 마음이 청결하게 돼 있고 평화를 위해서 살아가게 돼 있는 것이 바로 부르심과 택하심의 결론적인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사도 베드로는 이 세상 끝이 어떻게 되는가? 베드로서 3장 12절부터 14절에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체질이 불에 녹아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것이 다 불에 녹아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말씀하십니다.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하냐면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부르심과 그 택하심에 정말 굳건히 서가지고 힘써 하나님의 부르심에 소명을 다하는 자, 이걸로 통해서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캘리포니아 이쪽 지역에 지금 산불 난 거 보시지 않습니까? 오레곤 쪽하고 지금 번져나가고 있는데 정말 하늘이 다 오렌지 색깔로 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불이 얼마나 강력하게 이 땅을 태울 것인가. 근데 왜 태우시겠습니까? 의인이 많으면 태우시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우면 태우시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죄악이 관영하니까, 사람들의 죄악들이 점점 악랄해지니까 할 수 없이 그 마지막 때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가진 자가 믿음 가지고 살아가기가 어려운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고 부르심에 정말 합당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약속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하면은 고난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세상은 그 말씀을 싫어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대로 살아가는 걸 너무나 싫어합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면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그럼 이 환난을 당할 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입니다. 하나님 나를 택하셨지. 하나님 나를 부르셨지. 그러니 나는 흔들릴 수가 없어 하고 걸어가는 겁니다. 그럼 그 믿음의 길을 저희들이 가고 있기에 오늘 이 자리에 같이 예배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이 Voices of the Martyrs 해가지고 이 순교자의 목소리가 회사에서 이렇게 책이 왔어요. 보통은 잡지 한 장이 오는데 이 회사는 정말 순교하는 세계 곳곳에 순교하는 자들의 그 상황들을 다 뉴스에 정리해서 이렇게 책자로 나옵니다. 근데 이 근 책이 있는데 이게 순교자들을 목록을 쫙 써놓은 거예요. 쫙 써놨는데 그래서 제가 딱 처음에 보고는 그래, 아이고 처음부터 초대교회 사람들 뭐 쭉 나오겠지 하고 이렇게 보는데 세상에 이게 2018년까지 나와 있어요. 2018년 순교자들까지. 파키스탄, 나이지리아, 인디아, 뭐 이곳에서 죽은 자들이 쫙 나와 있어요. 제가 보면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넉넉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의를 위해 핍박받는 거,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주와 구세주로 믿고 가는 자, 그런 입에서 불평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원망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주님께서 부신 사랑으로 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된다는 것, 순교자는 지금도 나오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방문하고 저희들이 후원하는 그 베트남의 흐몽족들 또 부르족들 죽습니다. 믿음 때문에 굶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자들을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형제와 자매로 맺어주셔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택하심을 굳건하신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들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이 어찌 감히 정말 주님을 배반하겠나이까. 하지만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건하지 못할 때에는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주님, 한치의 앞을 내다볼 수는 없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건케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영원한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예배에 참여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 하나하나의 그 무거운 짐을 주님 다 벗겨주시고 이제는 주님의 가벼운 멍에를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으로부터 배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